안녕하세요, 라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아예요.
저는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날씨가 좋아서 뭐 할지 막 생각하고 있다가 애들이 다나가 깨고 현아가 지금 7시 한 40분 정도에 깼어요. 그래서 다나는 지금 화장실 갔고 오늘 일어나서 아이들이랑 어떻게 놀아줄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막 5시 50분, 6시에 일어나니까 좀 더 자고 싶었거든요. 사실 몸도 아프고. 근데 일찍 일어나는 버릇이 들이다 보니까 더 자고 싶어도 좀 잠은 안 오네요. 그래서 일어나서 지금 이제 둘째하고 얘기하다가 오늘 이제 둘째하고 뭐 하고 이제 저희 가족들하고 뭘 할지 한번 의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목표는 밥 먹고 한 8시 반쯤 나가는 게 제 목표인데 일찍 나가면 나가서 사실 좋거든요. 나가면 좋은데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항상 변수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근교에 나가서 그냥 저희들끼리 저희 원터치 텐트가 있거든요. 그거 키고 놀다가 거기서 밥도 먹고 그렇게 올 예정입니다. 제 생각은. 그래서 한번 오늘 함께 저도 이제 씻고 또 시작해야죠. 함께 하시죠. 고고싱.
고고싱.
1, 2, ready, go. G, F, E, D, C, D, E. Right hand, C, D, D, G, E, F, G. Left hand, G, F, E, D, C, D, E. Right hand, E, E, D, D, C. All right, another quick thumb test for that. Put your thumb all the way up if it was a little bit better than last time.
이제 애들이랑 다 같이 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발합시다.
천아예요.
네, 가족들하고 지금 롱베이 비치에 왔습니다. 롱베이 비치 와서 알았어, 그만 얘기해요.
안녕하세요. 전 선아예요.
아, 야. 그래서 오는 길에 마트 들려서 콜라하고 과자랑 빵 이런 것들 좀 사고 저희 텐트 갖고 와서 오늘 텐트 가지고 애들이랑 한번 놀려 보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그거 안 샀어요? 젤리? 젤리 안 샀어요? 아빠. 아빠 젤리 안 샀어요?
젤리 이빨, 니네 이빨 너무 많이 썩어서 안 돼서 아빠 안 샀어.
흥!
흥, 나도 흥이다, 이씨.
아, 야!
함께 하시죠. 지금 이제 longbay 비치 와갖고 아이들 지금 밖에서 하고 있고요. 저는 그 원터치 텐트를 지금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깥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지금 이쪽이랑 저 반대편 쪽도 사람들이 매우 많아가지고
다 떨어져서 안.
다 이게 띄엄띄엄 듬성듬성 앉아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제가 파라솔이 차에 있는 줄 알았는데 파라솔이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애들이 다 햇빛에서 있는데 파라솔을 갖고 올 걸 조금 후회가 됩니다. 그래도 아무튼 아이들은 나와서도 싸우네요.
누나가 한 거.
이제 와이프랑 와서 맥주 <laughs> 지금 한 몇 시야? 지금이?
11시 15분.
11시 15분인데 너무 날이 덥고 너무 좀 갈증이 나서 맥주 한 잔 마시고요. 애들 노는 거 옆에서 지켜보고 또 이따가 애들이랑 좀 놀아주다가 또 집에 들어가서 또 밥도 먹여야 되고.
잠깐만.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정말.
없어요?
물 있어. 마시는 물이 있어. 왜?
진짜 시원합니다.
저기는 뭐 모래 갖고 와. 거기, 거기는 물.
다나야, 맛있어?
네.
빵도 먹고 과자도 먹고. 루다 맛있어? 먹어, 루다. 먹기 싫어? 그럼 이따 먹어. 내려놔. 그럼 이따 먹어.
뭐예요?
어서.
저.
하나, 너 혼자 다니지 마.
제가 사실은 술을 잘 못합니다. 술을 잘 못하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그냥 한 주 정말 스스로한테 그냥 고생했다라는 의미에서 나와서 맥주 한 잔 먹었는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 맥주 한 캔도 다 못 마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선글라스 껴서 그런데 얼굴이 지금 시뻘겁니다. 근데 그래도 너무너무 그냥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밖에 있거든요. 그냥 그 바닷가만 바라보고 있는데도 그냥 마냥 행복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우리 다나는, 다나 뭐해?
바나 죽 만들어요.
죽 만들어?
그럼 쌀 만들어요.
쌀 만들어? 아침에 일찍 나오려고 그랬는데 그 다나가 오늘 피아노 수업이 8시 45분부터 있다 그래갖고 그거 하고 준비하고 나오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아빠, 물 부어도 돼요?
물 부어갖고 와.
예이.
잠깐 햇빛을 피해서 주차장 있는 데로 왔습니다. 제가 얼굴이 저도 몰랐는데 너무 빨거네요. 그러니까 지금 바닷가는 완전 땡볕이고 지금 하늘이 오늘 진짜 날씨가 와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오래간만이죠. 맨날 제가 차에서만 항상 영상을 만들다가 지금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 영상을 찍습니다. 항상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좋은 정보 주고 좋은 이제 환경에서 아름다운 풍경들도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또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지금 저기는 카이츠 연날리고 처음입니다. 저도 마스크를 오늘은 안 썼습니다. 일부러 안 썼고 좀 사람들이랑 거리를 좀 둬갖고 좀 멀리서 지금 우선은 영상 같은 거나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냥 오늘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쉬겠습니다. 그냥 쉬고, 사실은 맨날 집에서만 쉬었지 밖에 나온 적이 거의 없었어요. 왜냐면은 비도 많이 왔고 날씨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냥 저도 모르게 계속 움츠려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거의 한 5시 50분, 6시 가까이 깨가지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진짜 더웠고 진짜 덥다라기보다는 그냥 눈을 떴는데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와, 뭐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들었던 그런 하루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 쓰는 어린이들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마스크 쓰는 거를 권장하는 거 맞습니다. 저도 마스크를 써야 되는 게 맞지만 오늘 하루는 조금 바깥쪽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최대한 없고 거리를 그래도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뉴질랜드라는 곳이 날씨가 좋으면은 진짜 한날씨 하거든요. 그냥 가족들하고 또 아이들한테는 오래간만에 나와서 되게 좋은 또 아빠로서 추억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것 같아서 그냥 뿌듯합니다.
버섯 나나야?
나한테 있어, 나한테.
야, 김수가!
바닷가에 지금 발을 담궜거든요. 발을 이렇게 담궜는데 물이 생각보다 차갑습니다. 되게 차갑고 아이들은 지금 신나서 날뛰는 중입니다. 지금 아이들은 여기 보면은 신나가지고 지금 뭐가 그리 좋은지, 그렇게 그냥 집 앞에도 바닷가인데 좀 떨어진 바닷가 왔다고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 바닷가에 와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말 그대로 물놀이만 하는 그것만으로도 아이들은 행복한 것 같습니다. 조금 제 심신이 많이 지쳤나 봐요. 와이프도 많이 지쳤을 텐데 사실은 제가 지친 것보다 와이프 좀 답답해 할 것 같아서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사실 나온 겁니다. 와이프는 당연히 모르죠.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이제 행복하게 웃을 수 있고 와이프랑도 맥주 한잔 마시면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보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진짜 <laughs> 감사함을 느낍니다. 너무 어느 순간부터 되게 작은 것에 정말 행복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오늘도 아이들하고 이제 거의 이제 1시 가까이 됐거든요. 1시 가까이 돼서 집에 가서 아이들이랑 또 고기 구워 먹고 또 어제 사장님이 주신, 그리고 애들 분명히 이제 막내 같은 경우에는 피곤하다고 이제 잘 거예요. 그래서 자서 애들 이제 막내는 재우고 첫째하고 둘째하고는 뭐 하고 놀지 또 생각을 해봐야겠죠. 행복하네요. 그냥 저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요. 그냥 저렇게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 이제 갑니다. 지금
나 이건 하지 않았어요.
안전벨트 하세요.
벨트 하세요. 여기 지금 차들이 댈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아주 그냥 지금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서로가 여기 된다 어쩐다 해갖고 하는데, 해.
아빠 아직 안 했어.
천천히 해.
아예 못 썼어.
아, 이 박스를 여기 이렇게 놔둔 게 지자리라고 표시해 놓은 거야?
뭘 박스야?
이 박스 누가 여기 앞에다, 박스 앞에다 놔뒀어.
어디 박스 있어?
아까 뭐 하는 거야, 저 할머니 이렇게 이랬더니.
뭐가 박스가 있어?
박스 하나 있어.
차임이 참 기가 막히고 이제는 집으로 갑니다.
차 되게 많이 온다.
아이들 이제 밥 먹이고 집 앞에 이제 차라리 바닷가에 가더라도 집 앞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대박이다.
지금 너무 많아서 지금 계속 들어가는 차들도 많고 여기 롱베이에
Oh my God. 대박.
야, 우리가 되게 일찍 잘 온 거야.
저희가 일찍 와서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조심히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갔다 와서 애들 목욕시킵니다. 샤워시키고 이제 다 해줘야죠. 샤워시키고 모래를 하도 묻어서. 나 재밌었어요? 네.
간다! 뭐야? 이쪽으로 와루다. 조금만 더 앞으로 와.
머리, 머리, 머리.
그렇지. 맛있어, 다나야?
네.
현아, 맛있어?
네.
사장님이 주신 고기로 지금 제육볶음 해갖고 먹고 있고요. 저는 또 맥주를 2캔 먹습니다. 오늘 이거 먹으면은 1리터 먹는 건데, 1리터? 500ml, 500ml, 1리터?
이거 어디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건 일본 술이에요.
뭐야,
일본 아사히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아싸,
나시로 우선 입었고요. 날씨가 진짜 오늘 너무 덥습니다. 아이들이 다 자리를 하나씩 차지하고 있어서 저는 사이드에서 이렇게 먹습니다.
맛있어?
많이 먹어, 다나야.
응.
아빠, 근데 오늘 갈 거야. 어? 응. 헐.
파이.
헐.
네, 애들 다 시키고 와이프랑 애들이랑 다 같이 밥 먹고요. 저는 맥주를 먹는 바람에 너무 피곤해서 잠을 좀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시간은 5시 한 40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밖에 나갔다 왔잖아요. 저 나시 입었는데 보이세요? 오늘 햇살이 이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저 오늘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 지금 아프지는 않은데 엄청 탔네요. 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이쪽도 그렇고 딱 표시 나시나요? 여기 이 빛이 때문에 여기 보면은 이 정도로 오늘 제 반팔 티셔츠 입고 갔는데 오늘 햇살이 너무 뜨거워갖고 발은 그렇진 않은데 와, 오늘 아무튼 아이들이랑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아이들은 사실은 수영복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수영복을 안 갖고 가는 바람에 제대로 놀지 못했는데 또 내일 비가 오면은 어쩔 수 없지만 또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좋으면은 내일 또 데리고 나가서 놀아볼 예정입니다. 모처럼 가족들이랑 밖에 이렇게 나가서 바닷가 보면서 아이들도 뛰어노는 모습 보면서 사실은 좀 되게 좀 마음이 되게 편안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침대에 가만히 누워서 천장을 봐. 두 눈을 멍하니 뜨고 잠시 생각하는 중. 나는 왜 혼자인지, 뭐가 모자라서 연애를 못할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친구들은 연애도 하고 심지어 결혼까지 했는데 나는 왜 혼자인 건지, 내가 눈이 조금 높은 건지, 아님 인기가 없어 이런 건지. 어렸을 땐 나 좋다는 사람 많았지, 참 많았는데 내가 제일 잘생겼다는 우리 엄마 선의의 거짓말이었는지 요즘엔
몰래 모르겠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하나야, 위에 올라와서 왜 너가 너가 날
마주치지도
너가
않으시네.
여기 미끄럽구나. 여기 밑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제 애들은 다 자고 와이프랑 저랑 지금 여기 소파에 앉아서 저는 이제 유튜브 편집하면서 보고 있고요. 와이프도 마사지기 하다가 지금은 핸드폰 보고 옆에서 쉬고 있네요. 오늘 되게 날씨가 좋아서 되게 좀 재미있게 그렇게 하루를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가족과 함께 재미있게 보낸 알찬 주말 토요일이었습니다. 편안한 하루, 행복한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